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난타 수업을 원래는 만나서 직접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그렇지 못해서 제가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네, 제 이름은 김성빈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김성빈이라고 하고 수업은 총 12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12강을 통해서 12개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합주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매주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난타를 어느 정도 경험은 해보셨지만 지금 안 하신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은 리듬감을 찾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리듬감 찾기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음악을 굉장히 많이 들으실 수도 있고 안 들으실 수도 있는데 음악을 듣게 되면은 음악 안에 일정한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그 리듬을 듣고 우리가 맞춰서 춤을 추거나 아니면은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고개를 흔든다거나 아니면은 박수를 친다거나 하는 그런 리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듬감 찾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음악을 하나 들려드릴 테니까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리듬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리는 음악에 맞춰서 리듬을 찾아보세요. 느리게 찾으면, 근데 편하게 찾으시려면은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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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솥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막아주는
자, 편안하게 리듬을 찾으시면 됩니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자, 어느 정도 리듬을 찾았으면 가지고 있는 스틱이나 아니면 박수로 찾아보세요.
진또배기 진또배기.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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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자, 이런 노래 할 수도 있고 모든 노래에 다 이렇게 리듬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느린 노래도 과연 찾을 수 있는지 이번엔 느린 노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가 나오고 있죠. 아까보다는 리듬이 훨씬 더 느리겠죠. 몸으로 찾으세요. 몸으로 들으면서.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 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 어렴풋이 생각.
이렇게 느린 노래도 가능하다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가 리듬을 찾으면서 이런 식으로 몸으로 찾았죠. 그래서 난타에서는 오케스트라처럼 앞에서 지휘하는 사람이 없어요. 박자를 맞춰주는 사람이 없고, 그러면 여러 명이 같이 합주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박자를 맞춰야 되냐? 바로 굴신이라는 걸 합니다. 자, 굴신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몸으로 박자를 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리듬을 타듯이 몸으로, 지금 저처럼 몸으로 이렇게 리듬을 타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리듬을 타느냐? 우리가 이제 뭐 음악에서도 들려왔듯이 박자가 한 마디가 있잖아요. 그 한 마디에 몸을 한 번씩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 근데 좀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한 박자씩 몸을 움직여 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리듬을 탔던 거를 정박, 정해진 박자 한 박자를 정박이라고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박에 맞춰서 특별한 악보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치는 방법부터 스틱 잡는 법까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틱을 다 가지고 계실 텐데 스틱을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잡는 방법이 있어요. 뭐 망치 칠 때 우리가 어떻게 잡죠? 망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죠. 자, 이렇게 잡게 되면은 보시면은 손이 계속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배드민턴 치셨을 거예요. 배드민턴 치셨을 때 어떻게 잡죠? 스틱을 이런 식으로 잡죠. 엄지와 검지를 잡고 나머지는 가볍게 움켜쥐세요. 자, 이 스틱 잡는 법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기억해야 될 게 손등은 항상 하늘 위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왜냐면은 계속 안으로 이렇게 말리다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나중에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등은 항상 하늘 위로. 자, 그 다음에 어깨는 가볍게 풀어주시고 그대로 북이나 아니면은 저처럼 뭐 드럼 패드를 쓰시는 분은 드럼 패드 위에 가운데에 이렇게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약에 내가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너무 가까이 붙어 있는 거예요, 북이랑. 그러면은 조금 더 북이랑 떨어지세요. 이렇게 떨어지시면은 이 자세, 옆에 모습을 잘 보세요. 이 자세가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입니다. 근데 팔꿈치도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팔꿈치는 가볍게 옆으로 살짝 벌려주시고 손등은 항상 하늘 위로. 지금 이 자세를 잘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치는 방법을 배울 건데 지금 처음부터 기초를 잘 잡으셔야 돼요. 스틱 끝에 굉장히 무거운 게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스틱 끝에. 자, 그럼 스틱 끝에 굉장히 무거운 게 달려있기 때문에 손목에 힘을 풀면 어떻게 되죠? 떨어지겠죠. 자, 이걸 계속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스틱 끝이, 내 북채 끝이 굉장히 무겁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국무용 어떤 느낌이죠? 한국무용이 이런 느낌이죠. 굉장히 팔 전체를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팔 전체를 다 사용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기본 자세에서 오른손만 그대로 올라가 주세요. 자, 근데 제 손목 잘 보세요. 손목이 어떻게 되죠? 올라갈 때 손목이 꺾여 있죠. 꺾인 이유는 스틱 끝에 굉장히 무거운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목이 꺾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까지 들어 올리신 다음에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 가지고 그대로 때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팔 전체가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천천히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세요. 천천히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왼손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천천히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세요. 자, 오른손잡이가 대부분 많기 때문에 왼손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오늘부터 만약에 난타에 좀 더 전문적으로 아니면 남들보다 좀 더 잘하고 싶으시면은 이제부터 왼손을 가급적이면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왼손잡이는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더 의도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연습을 하시느냐, 동작은 지금부터 처음부터 크게 하시는 게 좋아요. 큰 거를 작게 하기에는 굉장히 쉬운데 작아진 동작을 다시 키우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동작을 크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른팔부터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굴신은 한 박에 한 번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정박에 정해진 박자 한 번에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칠 건데, 자, 그래서 굴신은 오른손 칠 때 한 번, 굴신 한 번 했죠. 왼손 칠 때도 한 번. 이걸 어떻게 연습할 거냐면 노래 하나에 맞춰서 오른손 한 번, 양손 한 번, 그 다음에 왼손 한 번, 다시 오른손 한 번, 양손 한 번, 왼손 한 번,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치실 겁니다. 자, 양손을 같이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오른손을 하고 양손을 같이 올렸을 때 최대한 왼손이 오른손이랑 똑같이 따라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왼손은 자연스럽게 또 다시 할 수 있게, 오른손, 양손, 왼손이에요. 그래서 오른손, 양손, 왼손, 이걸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굴신을 한번 준비해 보세요. 굴신. 자, 노래 나오면
막걸리 한 잔.
지금 이게 정해진 박자, 정박에 굴신 한 번씩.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 준비하시고 오른손, 양손, 왼손이에요. 준비. 5, 6, 7, 네.
알큰 일가 빠졌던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아주는 막걸리 한 잔.
자, 이번에 염호수를 보여드릴게요. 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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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양손, 왼손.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치는 방법과 굴신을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점은 오른손이 올라갈 때 왼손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왼손이 올라갈 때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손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은 굉장히 동작이 웃기게 보일 수 있으니까 최대한 기본 자세에서 오른손이 한번 쳤으면 치고 내려왔으면 그 다음이 왼손, 오른손이 한번 쳤으면은 그 다음이 왼손, 이거를 계속 주의를 하시면 되고, 옆으로 가거나 안쪽으로 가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대로, 그대로 위로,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 한 가지 더 기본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지금 치는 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내가 손 모양이 팔 전체를 다 사용을 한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신다면 이번에는 비트를 익힐 거예요. 비트가 뭐냐면은 아까 우리가 정해진 박자라고 했죠. 정박을 4비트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4비트. 자, 그럼 4비트면은 한 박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에서 4번을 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4비트 다음 8비트라는 걸 배울 건데, 8비트는 4비트를 쪼갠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정박에 정박 굴신 한 번에 4비트 한 번씩 쳤다면은 8비트는 그걸 쪼개서 총 8번, 4비트는 4번, 8비트는 8번. 자, 정박으로 4비트, 둘, 셋, 넷, 8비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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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8번을 치시면 되는 거고요. 8비트를 또 쪼갤 거예요. 그럼 16비트가 되겠죠. 16비트는 8비트를 쪼갠 거기 때문에 4번 칠 동안 굴신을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4비트는 한 박에 굴신 한 번씩, 8비트는 두 번에 굴신 한 번씩, 4비트는 네 번에 굴신 한 번씩이에요. 자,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비트부터 4, 8, 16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4비트 빰 4 4 4 8 8 8 8 8 8 8 16. 다시 4 4 4 4 8 8 8 8 8 8 8 8 8 16. 굴신을 잘 보세요. 굴신을 8 8 8 8 8 8 8 8 16 4 4 4 4 8 8 8 8 8 8 8 8 16 4 4 4 4 8 8 8 8 8 8 8 8 16. 굴신은 일정하게 계속 정박에 움직였고 안에 박자들만 거기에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4비트, 8비트는 크게 하실 건데 해가지고 올라가서 쳤죠? 치면은 튕겨져 나오는 거를 그냥 두지 마세요. 튕겨져 나오는 거를 3에서 5cm 안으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부러 의도적으로 스틱을 잡으세요. 놓지 마세요. 그리고 잡는다고 해서 눌러서 잡지 마세요. 치는 건 치되 튕겨져 나오는 거를 의도적으로 잡으시라는 말이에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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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지만 나중에 우리가 강박과 약박을 나눌 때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처음부터 천천히 4 치고 잡으세요. 4, 4, 8도 마찬가지로. 자, 16박자는 손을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크게 하지 마시고 딴딴딴딴딴딴딴딴 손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4비트부터 8, 4, 8, 16 해볼게요. 5, 6, 7, 8, 4, 4, 4, 4, 8, 16. 다시 4, 4, 4, 4, 8, 16. 자, 이것도 노래에 맞춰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신으로 정박을 먼저 찾으세요. 정박, 정박, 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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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신. 준비하시고, 얼, 4, 4, 4, 4, 8,
어머나 어머나 마세요. 제 마음은 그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16,
더 이상 내게 와시면 안 돼요.
4, 4, 4, 4, 8, 8, 8, 8, 8, 8, 8, 8, 16.
당신을 지만 내 사랑인
다시 4, 4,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하겠지만
8, 16,
좋아해요, 사랑해요.
4, 4, 4, 4, 8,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16, 4, 4, 4, 4, 8,
말해봐요. 당신이 해서라면 해줄게요.
16, 4, 4, 4, 4, 8, 16, 4, 4, 4, 4, 8, 16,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4, 4, 4, 4, 8, 8, 8, 8, 8, 8.
제 마음은 바람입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찾지 말아요.
자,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아까 배웠던 오른손, 양손, 왼손, 그리고 지금 배웠던 4, 4, 4, 4, 8, 8, 8, 8, 8, 8, 8, 8, 16, 16. 이거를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음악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은 메트로놈이라는 게 있어요. 그 메트로놈으로도 제가 연습을 진행을 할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그래서 그 메트로놈을 핸드폰 스토어 들어가가지고 메트로놈이라고 치시면은 다 나오니까 그 어플 다운 받아가지고 연습을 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오늘 배웠던 기본 자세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굴신을 철저하게 유지를 하면서 오른손, 양손, 왼손 4비트, 8비트, 16비트를 다음 시간까지 연습을 하시면은 다음 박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난타강사 김성빈이었습니다. 강의 듣느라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